저 주말에 통화됐습니다.
네.
이임생 위원장이 제안을 하셨다던데 하니까 그건 아니라고. 예, 내가 그거는 예, 외국인 코치에 관련해 가지고.
외국인 코치? 임생아, 뭔 소리야? 내가 제안했잖아! 자, 주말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대한축구협회 특징이죠. 기자들이 일을 안 할 만한 시간대에 굉장히 중요한 이슈를 뿌리는, 주말에 이제 이사회 서면, 그쵸, 서면 의결 사실을 보도하면서 홍명보 감독은 정식 이제 감독이 됐고요.
예, 배려가 없어요, 배려가.
그리고 곧바로 월요일에 취임식도 없이, 저는 이게 너무 안타깝고 가슴이 아픕니다. 취임식 안 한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또 홍 감독을 미디어 앞에 오래 노출시키지 않기 위한 거 아니에요?
그럴 거였으면은 전날 기자회견도 안 하지 않았을까요?
네.
저 공항에서 약식 기자회견도.
그러니까 저것도 딱 10분 했습니다. 홍 감독이 이제 입을 연 순간부터 이동하기 시작한 순간까지 딱 10분 걸렸어요. 10분간 임시 스탠딩 인터뷰로 가름한 거죠, 취임식을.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굳이 왜, 무엇을 위해서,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데, 협회는 늘 우리가 욕을 하고 아쉬움을 표하고 했던 조직이지만 이렇게 막무가내로 가는 것도 굉장히 흔치 않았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그러니까 좀 마지막으로 아쉬움을 한번 표하겠습니다. 홍명보 감독한테. 저 늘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이런 한국 축구의 귀한 인재로 쓰일 수 있는 인물을 너무 막 갖다 쓰는데 거기에 꼭 끌려다니고 있어요, 홍 감독이. 그러니까 본인의 좀 욕심 때문이죠. 어떻게든 본인이 좋은 성과 결실을 맺고 싶어하는, 하지만 거기에 공감해주는 사람의 숫자가 굉장히 적다는 거. 연세라는 말이 안 어울리는 나이잖아요, 아직도. 근데 인생의 마지막 도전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인생의 마지막 도전이요.
그러니까 어떻게,
마지막 도전의 의미가 뭘까?
그러니까 뭐 일반적인 우리가 평균 수명만 따져도 앞으로 한 20년 이상, 예.
예. 대표팀 감독 끝내시고는 사회에 봉사하시면서 조용히 사시겠다는 <laughs> 그런 각오인지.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서호준 기자는 홍 감독하고 좀 각별합니다. 기자들 중에서. 그러니까 기자하고 지인하고 비교할 수는 없어요. 이런 셀럽들의 인간관계라는 것은. 하지만 기자들 중에서는 상당히 좀 많은 얘기를 하는 관계인데, 좀 요즘에 말을 좀 많이 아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 주말에 통화됐습니다.
네.
예, 주말에 통화됐고, 이제 저 출국하기 하루 전날에 이제 통화를 했는데,
네.
별 긴 얘기는 없었었고요. 예. 근데 몇 가지 이제 이임생, 그때 저도 물어봤죠. 이임생 위원장이 제안을 하셨다던데 하니까 그건 아니라고. 예, 내가 그거는 예, 외국인 코치에 관련해 가지고.
외국인 코치?
나중에 보니까는 그 기사 보도가 정정됐더라고요. 협회 관계자가 이임생 기술이사에게 확인한 결과, 말을 잘못했다. <laughs> 그 분위기에 <laughs> 너무 좀 긴장을 해서 써온 글을 잘못 읽어서 저희가 제안을 했다라는 식으로 잘못했다라고 그 정정보도가 하나 나온 게 있더라고요.
뭐야. 홍 감독이 전화해서 화냈구만. 임생아, 뭔 소리야? 내가 제안했잖아!
제가 그랬잖아요. 그 브리핑은 홍 감독을 더 가시밭길로 밀어넣기 위한 협회의 음모입니다.
아무튼 결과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외국인 코치 선임은 홍명보 감독이 요구한 것이다.
음,
근데 그래도 의문은 남습니다. 왜?
음,
그러니까 제가 어제 다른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어떤 본인이 점찍어 놓은 지도자가 있어서 그 사람을 데리고 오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외국인 코치 두 명이잖아요.
음.
밑도 끝도 없이. 그러니까 피지컬 코치 한 명하고 뭐 전술 코치 한 명이라고 하는데 누구를 데리고 올 사람이 있어서가 아니라 특정인을 데리고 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외국인 중에, 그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 지도자 중에는 대표팀 코칭 스태프로 좀 데리고 올 만한 사람이 없다는 게 하나고, 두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외국인 감독을 못 데려왔기 때문에 어쨌든 외국인 코치가 쿼터제도 아니고 지금 필요하다는 인식에서 나온 것이다.
아, 아.
근데 어떤 쪽이든 좀 납득이 안 가요.
벤치에 좀 다른 비주얼이 있어야 된다.
네.
그러니까?
피지컬 코치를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나라가 피지컬 코치에 대한 투자가 좀 약해요. 정말 능력이 있는 피지컬 코치분들도 요즘 많이 성장하고 있지만 숫자가 많지 않고 투자가 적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피지컬 코치 필요한데 문제는 피지컬 코치 관련 전문가들 하는 얘기가 한국 축구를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적응기가 오래 걸릴 수 있다.
음, 음.
왜냐하면 이렇게 시차가 크고 굉장히 다양한 리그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있는 선수들을 불러서 짧은 기간 동안 몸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피지컬 코치, 외국인 코치를 데리고 오는 건 괜찮지만 한국 대표팀을 경험한, 한국 뭐 프로팀을 경험한 사람일 거다.
네,
그래서 이번에 뭐 스페인, 포르투갈 리그 나왔잖아요.
네.
그쪽에 있는 전에 한국 대표팀 관계했던 피지컬 코치 한 명이 제가 볼 때는 대상이 아닌가 싶고, 전술 코치는 뭐 여러 가지 제안을 받아서 만나러 간다고 하니까.
음,
아, 토마토님데 감사합니다. 홍명보가 자기보다 잘난 사람은 코치로 뽑을까요?
아, 슈퍼챗 감사합니다.
그 나물에 그 밥 되겠죠? 뭐 그 말도 지금 상황에서는 뭐 억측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감독이 분업화를 한다 하더라도 모든 것을 책임지고 이끌어 나가는 위치이기 때문에, 예.
음,
근데 그게 이제 다만 잘 나고 안 나고의 문제가 아니라 본인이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을 데리고 와야겠죠. 이를테면 뭐 레이몽 베르하인 같은 사람은 못 데리고 오겠죠. 뭐 돈도 돈이지만 그분은 세니까.
음,
예, 뭐 히딩크 감독 말고는 말을 안 듣는다 하더라고요. <laughs> 네.
아, 그런 캐릭터래요.
네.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 지금 과정을 위해서 나갔는데 아쉬운 건 그거죠. 반복해서 얘기하는 거지만 이렇게까지 취임식까지 안 하고 인터뷰 10분밖에 안 하고 그것도 애초에 50분에 한다고 했다가 30분에 시작했는데 시간 없다고 40분에 끝났거든요. 이렇게까지 서둘러서 나갈 이유가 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 인터뷰를 통해서도 납득이 안 갔다는 거죠. 게다가 보니까 누굴 만날지 일정도 안 잡아놨던데 아직.
그러니까 자리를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해외 출장을 활용한다라는 의심에 대해서 딱히 명확한 답을 못 준 거죠.
잠시 눈앞에서 사라져 주세요. 이러면서 <laughs> 외국을 갔다 오세요. 이러면서.
그렇습니다. 좀 그러니까 왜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됐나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좀 계속 들고요. 다만 이런 흐름, 저는 우리끼리 얘기할 땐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이 침착맨 발언 논란이 있었잖아요.
네.
제가 이거 보고 느꼈어요. 아, 협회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있다. 그 갤럽 조사인가요?
네, 갤럽 조사, 여론조사.
여론조사 때도 보면 홍명보 선임이 잘 됐다고 하는 여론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침착맨도 축구 뭐 관련돼서 컨텐츠도 찍고 했지만 일반 팬의 평균적인 시각으로 봐야 되잖아요.
정몽규 회장이 옳았네요. 국민 45%만 지지해도 그 감독은 다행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침착맨님이 발언이 논란이 됐고 이제 라이브 끝날 때 사과를 제대로 잘 했습니다. 마무리되는데 어쨌든 저 정도의 어떤 시각이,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처럼 맨날 축구 안 끼고 살잖아요.
네.
대표팀 경기 월드컵 위주로 보고 홍명보 괜찮네. 그러니까 이런 반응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일단 지금 분위기 뜨거울 때는 살짝 비껴가면 넘어갈 수 있다.
그렇죠.
9월 달에 와서 바로 A매치 하고, 예.
내리는 소나기는 잠시 피해 가거라.
9월에 우리 사실 2승 뭐 웬만하면 할 거 아니에요. 예. 또 그리고 지금 좀 있으면 이제 토트넘 오고 막 또 이슈가 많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잠깐 피했다 가면 넘어갈 수 있다. 저는 그래서 그 선택을 전략적으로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대한축구협회가 지금까지 가장 잘해오던 그 전략으로 일단 이 위기를 모면해 가겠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침착맨의 발언을 뭐 어떻게 갖다 붙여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굉장히 상징적이라고 봅니다. 우리 축구쟁이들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만 하는 얘기하고 다수의 대중이 생각하는 것하고는 차이가 있다는 것을 보여준 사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3월도 그렇고 6월도 그렇고 지금 협회에 대한 비토 분위기가 굉장히 뜨거운 <laughs> 상황에서도 어김없이 A매치는 다 매진이 되고 시청률은 잘 나오고 여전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협회 안에 있는 그들이 그 체감을 못 한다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팬들은 그래서 더 오히려 아쉬워하고 억울하는 거죠.
부하가 나는 예.
왜냐하면 이렇게 좋은 선수들 정말 협회가 이 지경인데도 선수들을 응원하는 마음이 가시지가 않는 이런 정도의 역대급 스쿼드를 가지고도 클린스만 감독 또 그 뒤에 절차상의 여러 가지 문제를 감수하면서까지 홍명보도 밀어붙이는 모습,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고 있어야 되니까 참 이런 부분들이
좀 그렇죠. 저희 같은 축구에 대한 관심이 높은 사람들은 잘했으면 좋겠고 뭔가 멋진 그 프로세스를 통해 가지고 했으면 좋겠고 그런 것으로 성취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만 여전히 대한축구협회는 아우 뭐 좌로 가든 우로 가든 어떻게 월드컵 가가지고 16강 가면은 되는 거 아니야?
네.
예, 그런 판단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르겠습니다. 그 박지성 그 레전드를 비롯한 많은 전직 선수들도 발언 동참하고 있지만 전혀 씨알도 맥히지 않고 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손흥민을 비롯한 주요 선수들이 대표팀 차출 거부하면 안 되냐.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시다시피 다수 대중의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경기를 보고 싶어 하고 또 소속이 되어 있는 선수로서 그런 선언을 할 정도의 모험을 요구하는 것은 저는 그게 옳은 선택인지 잘 모르겠고, 그리고 협회에서 물론 징계 매길 수 있습니다.
음,
물론 그런다고 해서 징계를 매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소속된 선수가 차출을 거부했을 경우에 협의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뭐 징계를 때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좀 그런 파행까지 가기를 원하는 게 맞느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또 많은 축구 팬들은 결국 박지성 레전드도 얘기했지만 외부의 힘, 그 언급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또 공교롭게도 국회 문체부 문화관광위원회 여기 속한 위원이 김승수 의원, 이분이 언급을 한 것을 시작으로 정부의 개입 가능성이 좀 많이 심도 있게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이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해서 워낙 여론들이 뜨겁다 보니까 이제 축구계 밖에서도 이런 비판이 나왔었고, 일단은 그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인 유인촌 장관이 조사를 지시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사라는 거는 아마 이제 감사에 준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자료 다 제출해라, 회의록 보여달라, 무슨 문제가 있었나, 아니면 중간에 어떤 단순히 어떤 그러니까 판단으로 구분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명확하게 이거는 잘못됐다라고 지적할 수 있는 팩트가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을 다 들여다보고 이제 절차상 문제가 있다라는 그 제보에 맞는 상황들이 발견이 되면은 뭔가 이제 정부 차원에서 구분을 할 건데, 근데 사람들은 그 극단적인 어떤 좀 결정이 내려지기를 기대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가령 감독 선임을 취소시켜라, 올려라. 근데 그거는 현실적으로는 어렵다라는 게 문화체육관광부 출입 기자들의 거의 한결같은 반응이고요.
그렇군요.
왜냐하면 이거는 개선을 권고할 수 있고 혹은 정부 차원에서 대한축구협회에게 지원하는 부분들, 금전적인 부분의 지원도 있겠지만 사실 그 부분은 협회 예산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진 않고 조금 더 이제 부담스러운 부분이라고 하면은 이제 승인해주는 부분, 예를 들면 지금 천안에 생기고 있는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같은 경우에도 여러 이제 행정 절차들이 필요한데 앞으로 그런 일에 대해 가지고 행정 절차에서 딴지를 건다거나 문제를 제기한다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는 할 수 있지만은 협회가 내린 지금 행정적 결정에 대해 가지고 이거를 취소시켜라, 하지 마라, 이렇게까지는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괴롭힐 수는 있지만 방해할 수는 있지만 내려진 결정을 뒤집게 강제할 수는 없다. 뭐 이런 거고.
네.
그러니까 이런 압박을 통해서 뭐 사임을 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 그 정부 기관의 개입 자체가 큰 게임 체인저가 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게 현실적인 거라는 거죠. 네.
그래도 뭐 사람들은 저 안에서 뭔가 또 새로운 사실 같은 거 지금 협회가 숨기고 있다든가 그런 부분들이 알려지면은 더 여론이 거세질 거고 그러면은 또 다른 어떤 차원에서의 국회 국정감사라든가 이런 부분까지 끌려갈 수 있지 않나 그런 이제 기대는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선을 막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어쨌든 또 단독 후보 출마하고 연임 출마를 하는 것 자체가 문체부에서 대한체육회에서 오케이를 안 하면 못하기 때문에 그거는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축구계에서 정몽규 회장이 출마를 안 할 거라는 얘기도 있긴 있습니다. 다만 그거는 좀 더 큰 논란이 될 수 있는 인물의 출마 가능성하고 맞닿아 있기 때문에 알죠, 무슨 얘기인지. 예. 내가 누구 얘기인지 알죠. 이름 얘기 안 하겠지만.
예, 이따 끝나고 한번 제가 확인해 볼게요.
예, 있으니까.
형이 생각하는 사람하고 제가 생각하는 사람하고 같은지.
네, 뭐 또 있을 수는 없지. 근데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축구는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은 네, 좀 만약에 문체부가 그렇게 막는다 하더라도 뭐 굳이 그게 아니어도 성사가 될 수 있는 영역에 지금 있다는 얘기도 있어서 그 부분은 나중에 좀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좀 가져보도록 하고, 그런데 어쨌든 지금 문체부 뭐 정치인들이 개입을 하는 게 설령 어떤 목표가 달성된다 하더라도 그게 좋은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그런 식의 성과를 냈을 때 과연 거기까지만 하고 물러날 가능성이 있느냐. 더 뭔가 하려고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정치인이 뭐 정말 뭐 이사회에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회장을 정말 한다거나 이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입을 좀 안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왜냐면 기본적으로 정치인들은 여론이 관심이 모여 있고 자신의 인기가 올라갈 수 있는 기회라고 한다면 이제 그런 의도로 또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예. 네네네.
근데 뭐 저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예전에 이제 그 2018년 아시안 게임 끝나고 나서 선동열 야구 대표팀 감독이 국정감사에 이제 불려갔었잖아요.
네네네. 네, 사과하세요.
예, 근데 사실 이제 그때도 좀 국민들에게는 사이다 같은 어떤 그런 순간은 희열은 줬지만은 그 상황에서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정치인들이 그 상황에서 뭔가 팬들이 기대한 눈높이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를 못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솔직히 그것도 사이다도 아니었어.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했습니다.
어, 예.
그거 보면서. 왜냐하면 그렇게 소리 지르는 사람이 상황을 잘 모른다는 게 빤히 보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런 거를 또 문체부라든가 이후에 그 좀 기대를 하지만은 그분들이 <laughs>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상황을 개진시킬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이 드는 것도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움직임은 있지만 그게 실질적으로 얼만큼의 뭐 영향력이 있을지 또 많은 팬들이 바라는 방향에 영향이 있을지 이거는 정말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럽게 볼 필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coughs> 네.
아무튼 일단 출국을 했고 일주일 계획으로 홍명보 감독은 출장을 떠났습니다. 뭐 더 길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하는데 현지에서 얼마나 얘기들이 많이 전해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단 한국에 없으니까 관련 보도 뭐 이런 또 비판 이런 것들도 약간 잦아들어갈 지금 상황이어서
네. No, 뭐라고 해야 되죠? 눈에서 멀어지면은 마음에 no sight, no out of sight, 예, out of sight.
out of sight, out of mind. 보통은 이제 장기 연애할 때 <laughs> 쓰는 말인데 아무튼 좀 진행되면은 내용이 더 있으면 그것도 좀 언급을 저희가 해보도록.
<laughs>